안녕하세요. 지금 한바탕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갔어요. 그래서 제가 지금 또 학생들이 지금은 많이 들어갔어요. 네. 할렐루야 많이 하고 박수치고 뭐. 자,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갑니다. 죄를 절대로 사람이 못 씻는다. 우리 죄값은 영원한 불못이요. 여러분 죄 씻으러 예수님이 오신 거야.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 다 씻었어. 영원히 죄 없다. 이 말씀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 가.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가. 죄를 절대로 인간이 못 씻어. 우리 죄값은 영원한 불못이야. 여러분 죄 씻으러 예수님이 오셨다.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 얼만큼 씻었나? 영원히 깨끗하게 다 씻어놨어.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. 예수님 피로 의롭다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 가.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 어떤 인간도 죄를 못 씻지. 우리 죄값은 영원한 불못이야. 여러분 죄 씻으러 예수님이 오셨다. 십자가의 피로 여러분의 모든 죄 영원히 씻었어. 영원히 죄 없다. 예수님 피로 영원히 죄 없어졌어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이렇게 많이 지나갔어요. 네. 자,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이요. 죄를 인간이 절대 못 씻어. 여러분 죄 씻으러 예수님이 오신 거야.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 다 씻었어. 영원히 죄 없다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가. 예수님의 보혈 영원한 속죄 의롭다. 예수님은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 다 씻었어. 영원히 죄 없다. 이 말씀을 믿을 때 할렐루야. 이 말씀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가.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가. 죄를 인간이 절대 못 씻어. 여러분 죄값은 영원한 불못이야. 여러분 죄 씻으러 예수님 오셨어. 십자가의 피로 다 씻었다. 영원히 죄 없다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가. 지금 학생들이 지금 많이 지나갔어요. 자, 모든 사람이 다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갑니다. 죄를 인간이 절대 못 씻어. 여러분 죄 씻으러 예수님이 오신 거야. 예수님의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 영원히 깨끗하게 다 씻었어. 영원히 죄 없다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예수님, 네, 구세주. 먹보다도 더 검은 죄로 물든 이 마음 흰 눈보다 더 희게. 자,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가. 우리 인간의 죄값은 영원한 불못이야. 여러분 죄 씻으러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님. 예수님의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 다 씻었어. 영원히 죄 없다 선포. 여러분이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 갑니다. 예수님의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 단번에 영원히 다 씻었어요. 하나님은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. 예수님이 다 씻었다. 십자가의 피로 영원히 죄 없어졌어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인간의 죄는요, 인간이 절대 못 씻어. 예수님의 하나님이거든. 예수님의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 다 씻어놨다고 영원히 죄 없다. 예수님의, 우리가 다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가거든. 죄를 사람이 절대 못 씻어. 다 영원한 불못이니까. 그래서 여러분 죄 씻으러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십자가에 피 흘려서 다 씻었어. 영원히 죄 없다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 가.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 어떤 인간도 죄 못 씻어. 우리 죄값은 영원한 불못이야. 여러분 죄 씻으러 예수님 오셔서 십자가의 피로 여러분의 모든 죄 영원히 씻었어. 영원히 죄 없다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 가. 할렐루야. 예. 인사하네요. <laughs> 예, 인사합니다. 네. 자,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간다. 우리 죄값은 영원한 불못이지. 한바탕 지나갔습니다. 네. <laughs> 근데요, 이 말씀을 들으면 들을수록 사람들이 복음에 반응을 하고, 저기 김천의 학생들은 막 박수치고 뭐 할렐루야 하고 난리가 났었어. 자, 예수님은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 다 씻었어. 영원히 죄 없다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 가요. 자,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 어떤 인간도 죄 씻을 인간이 없어. 우리 죄값은 영원한 불못이야. 여러분 죄 씻으러 예수님 오신 거야. 십자가에 피 흘려서 예수님이 여러분의 모든 죄 다 씻었어. 영원히 죄 없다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 가. 네, 구원은 공짜야. 선물로 받는 거요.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영원히 씻어놨거든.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 선포, 의롭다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아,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. 자, 예수님은 여러분의 구세주요. 십자가에 피 흘려서 우리가 불못에 가는 모든 죄 다 씻었어. 십자가의 피로 영원히 죄 없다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 가. 예수님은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 다 씻었어. 영원히 죄 없다. 예수님이 다 갚았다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
개발자들 봐주시겠습니다. 가겠습니다.
네.
하나, 둘, 셋.
자, 버스 또 오는 사람도 있고요.
저는 조건부 훈련을 펼치는 것
저기 들어갔어요. 저기 저 노래 부르는 사람들이 <laughs> 들어가가지고 지금 이제 네.
여러분들이 주시는 만큼
자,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. 죄는 절대 인간이 못 씻지. 그래서 여러분 죄 씻으러 예수님이 오신 거야. 예수님의 여러분 죄값 대신 심판당했어. 예수님의 피가 여러분의 모든 죄 다 씻었다. 영원히 죄 없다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구원은 공짜로 받는 거야. 공짜. 고맙습니다. 이러고 받는 거야. 자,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. 불못에 들어간 자 영원히 못 나와. 사람이 죄를 못 씻어 예수님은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 다 씻었다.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. 예수님이 다 씻었다. 영원히 십자가의 피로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 가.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. 불못에 들어간 자 영원히 못 나와. 사람이 죄를 못 씻어 예수님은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단번에 영원히 다 씻었다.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영원히 죄 없다. 예수님이 다 갚았다. 십자가의 피로 영원히 죄 없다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예수님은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 영원히 깨끗하게 다 씻어놨어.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. 예수님 피로 의롭다. 선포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
얼마나 가면은
지금 이렇게 굉장히 많이 지나갔어요, 사람들이. 네. 자, 예수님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영원히 씻어놨다. 영원히 죄 없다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인간의 죄를 인간이 못 씻잖아요. 그래서 창조주 하나님인 예수님이 우리 죄값 대신 심판당하고 예수님의 그 흘린 피가 여러분의 모든 죄를 영원히 깨끗하게 다 씻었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영원히 죄 없다. 예수님이 다 갚았다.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, 여러분이 불못에 가는 모든 죄 영원히 깨끗하게 다 씻어놨다. 예수님의 피가 여러분의 모든 죄를 영원히 씻었다. 의롭다. 이 말씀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네. 네.